월가라, 월스트리트를 말합니다. 미국의 금융가를 말하는데 이 월가는요, 여러분 알고 계시는 것처럼 세계 금융의 중심지입니다. 이 월가에 근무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말이 어떤가에 따라서 미국 경제도 달라질 거고요. 세계 경제도 달라질 거고 우리 경제도 달라질 겁니다. 저는 월가의 이야기를 굉장히 중시 여기거든요. 그런데 월가의 전문가들이 지금 시장에 굉장히 섬뜩한 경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요, 조만간 시장에 큰 충격이 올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은요, 거품이 가득 찼다는 뜻이. 실제 그런 지표가 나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미국 증시의 버핏 지수입니다. 명목 지디피 대비 주식시장의 시가총액 비율을 나타낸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칠일을 보십시오. 이백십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명목 지디피라는 게 당해 연도 전 국민이 생산하는 총액을 명목 지디피라고 합니다. 이백십이 퍼센트면 이 점 일 퍼센트가 된다는 거잖아요. 올해, 올해 말입니다. 지디피가 예를 들어 일억이다. 이러면요, 지금 예, 시가총액은요, 적어도 이억 이천이, 이억 천이 된다는, 이억 천. 굉장하죠. 거품이 그만큼 엄청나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미국의 경제 전문 채널이 씨엔비씨입니다. 씨엔비씨가 경제 전문 채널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현재 에스앤피 오백의 십이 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 퍼라고 합니다. 이십이 배다. 이십이 배면요, 시장은요 언제든 예, 위험에 노출될 수 있고요. 그 충격은 어디에서든지 온다. 이렇게까지 전문가 인터뷰를 빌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버핏 지수가 지금 역대 최고치죠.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에 백구십구 점 오를 기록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요, 예, 이백십이 점 이예요. 일반적으로 버핏 지수는요, 팔십 이하다 이러면 저평가돼 있다. 그래 주식을 많이 삽니다. 그리고 백 이상이다 이러면요, 주식시장이 고평가돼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팔십에서 백 사이가 가장 좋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백이십이다 이러면 고평가가 아니라 과열이다 이렇게 봅니다. 백이십 이상이다. 그런데 백이십 이상이 아니라 이백십이 점 이면 뭐라고 할까요? 언제든지 터질 수 있다. 이 말이 사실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시장에는 조만간 어떤 충격이라도 발생할 거다. 어떤 충격일지는 모르지만 경제성장 지속이라는 논리를 약화시키는 충격이 일어날 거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월가의 전문가들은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시장에는 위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런 뜻인가요? 에스앤피 오백을 보면 그러고도 남습니다. 작년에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 대형주 중심이거든요. 올해도 말입니다. 팔월 십사일을 기점으로 보면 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오르고 오르고 또 오르고 또 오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시장은요, 점점 과대평가가 되는 거고 그 과대평가는 투자자들이 이제 신중하게 접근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시장에 굉장한 충격이 올 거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말입니다. 월가의 전문가들은요, 인공지능 관련 호재가 진짜 계속 호재로 갈 것인가, 여기에 대한 제대로 된 분석이 필요하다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에이아이 대표주라고 하는 엔비디아, 이건 너무 많이 올라간 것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시장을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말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조만간이라는 표현까지 달았습니다. 그렇게 충격이 온다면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시장도 지금 끝간데 없이 올라가죠. 올해만 우리 시장 삼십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작년에 구 점 육 퍼센트 떨어졌거든요, 코스피가. 근데 지금은 삼십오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방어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식시장을 월가의 전문가들이 맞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시장을 어느 누구도 못 맞춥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주식시장은 신도 못 맞춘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시장의 다양성이 있다는 뜻인데 월가의 전문가들이 맞춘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이 아예 맹탕은 아니라는 거죠. 시장의 변화에 굉장히 큰 그림으로 다, 본다는 이야기. 그래서 여러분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반드시 참고는 해야 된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진짜 강조해 드립니다. 지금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상황이 저는 진짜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그만큼 거품이 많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월가의 전문가들이 시장에 거품이 많다, 조만간 그 거품이 터져서 시장에 큰 충격이 온다 이렇게 경고하는 것, 저는 굉장히 신중하게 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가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월가의 전문가들의 살벌한 경고는요, 반드시 참고를 해서 시장에 진입할 때 경계감으로 삼아야 되는 거, 저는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장을 보실 때 반드시 월가의 전문가들까지도 시장이 위험하다, 거품이 터질지 모른다, 충격이 올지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의 위협이 크다는 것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시장에 대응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 강조해서 드립니다.